오늘의 핵심 개념은 설명, 비교, 대조가 되겠습니다. 자, 설명은요, 여러분 어떤 것을 설명이라고 하나요? 그렇습니다. 어떤 일이나 대상의 내용을 상대편이 알기 쉽게 말하는 것인데요. 오, 그러면 선생님 비교와 대조는 뭔가요? 여러분 수영에도요, 평영이 있고요, 자유형이 있고 배영이 있죠. 그런 것처럼 이 비교와 대조도 설명의 방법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럼 선생님과 함께 오늘은 먼저 설명하는 글의 특성을 알아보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설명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공부할 내용 두 가지입니다. 잘 기억하세요. 첫 번째, 설명하는 글의 특성 알아보기. 두 번째, 여러 가지 설명 방법 알아보기입니다. 자, 선생님이 오늘 떡볶이 만들어 먹으려고요. 자, 떡볶이 떡은 말랑하면 그냥 씻어 건져두고 단단히 굳었으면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사용한다. 아, 선생님 공부 안 하고 지금 뭐 하시냐고요? 선생님이 지금 떡볶이 만드는 설명하는 글을 읽고 있었습니다. 아니 선생님, 설명하는 글이라니요. 그거 조리법 아닌가요? 사실 이 조리법도 설명하는 글에 해당한다는 사실 여러분 알고 있나요? 여러분도 생활 속에서 이렇게 설명하는 글을 많이 읽어보았을 텐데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과 함께 설명하는 글의 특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지금 여러 가지 문장을 보여줄 건데요. 이 문장 속에서 설명하는 글을 읽은 경험에 해당하는 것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세요. 자, 다음 중 설명하는 글을 읽은 경험은 첫 번째, 국어 숙제를 하려고 인터넷이나 백과사전을 찾아 읽었다. 두 번째, 장난감 로봇을 조립하려고 설명서를 읽었다. 세 번째입니다. 박물관에서 유물에 얽힌 역사에 대해 설명하는 글을 읽었다. 자, 다음 중 설명하는 글을 읽은 경험은 몇 번일까요? 그런데 선생님 좀 이상한데요? 이거 세 개 다 설명하는 글을 읽은 거 아닌가요? 오, 역시 여러분 정말 대단합니다. 맞습니다. 이 세 가지 다 설명하는 글을 읽은 경험에 해당하는데요. 자, 여러분, 이렇게 생활 속에서 여러분도 분명히 설명하는 글을 많이 읽었을 거예요. 자, 여기를 보면 우리가 필요한 정보를 얻을 수 있죠. 그리고 여기에서는 일의 방법이나 차례를 알 수 있는데요. 이것이 바로 설명하는 글의 첫 번째 특성입니다. 필요한 정보를 얻을 수 있고 일의 방법이나 차례를 알 수 있다. 그런데 선생님 첫 번째가 있으면 두 번째, 세 번째도 있을 텐데 이거 어떻게 다 기억하나요? 너무 힘들어요 하는 친구들 있죠. 그래서 선생님이 오늘의 국어 비법 공개하려고 합니다. 오늘의 국어 비법은 표로 정리하라. 선생님이 이 내용 정리한 거 표로 한번 보여줄게요. 짜잔! 설명하는 글의 특성 첫 번째였죠. 설명하는 글을 읽을 때에는 필요한 정보를 얻을 수 있고요. 일의 방법이나 차례도 알 수 있다. 자, 그러면 우리 다음 글을 읽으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글을 읽으면서 무엇에 대한 설명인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1번, 씨앗을 미지근한 물에 담가 놓는다. 2번, 준비한 그릇에 부드러운 헝겊을 깔고 불린 씨앗을 서로 겹치지 않게 촘촘히 깔아준다. 3번, 종이로 덮어 햇빛을 가리고 물기가 마르지 않게 물뿌리개로 물을 뿌려준다. 4번입니다. 싹이 나오면 종이를 벗겨 그늘에 두고 수분이 마르지 않도록 물을 준다. 5번, 5에서 6일이 지나면 새싹 채소를 얻을 수 있다. 자, 무엇에 관한 글일까요? 마지막에서 힌트 얻었죠. 새싹 채소를 키우는 방법에 관한 글인 것 같은데요. 자, 여러분, 이 내용을 통해서 여러분 새싹 채소 키울 수 있을 것 같나요? 자, 지금 선생님이 차근차근 하나씩 더 살펴볼 텐데요. 머릿속으로 한번 그림을 그려보세요. 과연 이 순서대로 하면 새싹 채소를 가꿀 수 있을지. 1번입니다. 자, 씨앗을 어디에 담근다고요? 미지근한 물에 담가 놓는다. 자, 그런데 선생님 여기서 좀 궁금한 점이 있어요. 얼마나 담가 놓아야 할까요? 하루? 1시간? 좀 궁금하긴 한데 계속 살펴볼게요. 자, 준비한 그릇에 부드러운 헝겊을 깔고, 자, 그런데 이거 두껍게 깔아야 할까요? 아니면 얇게 깔아야 할까요? 이것도 조금 애매합니다. 다음 살펴볼게요. 자, 종이로 덮어 햇빛을 가리고 물기가 마르지 않게 어떻게 해준다고 했어요? 네, 물뿌리개로 물을 뿌려준다고 했습니다. 자, 그런데 얼마나 뿌려야 할까요? 그리고 이거 얼마나 자주 뿌려야 하는 걸까요? 하루에 한 번? 일주일에 한 번? 이거 상당히 좀 애매한데요. 이렇게 해서 우리 새싹 채소 잘 가꾸어서 얻을 수 있을까요? 자, 선생님과 지금 글을 읽을 때 어떤 생각들을 했어요? 그렇죠. 설명이 더 필요한 부분은 없을까? 이 정보가 정확한가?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읽었는데요. 이것이 설명하는 글의 특성 두 번째입니다. 우리 설명하는 글을 읽을 때에는요, 설명이 더 필요한 부분이나 글에 있는 정보가 정확한지 생각하면서 읽어야 합니다. 자, 이것도 우리 표로 정리해 보아야겠죠. 짜잔. 자, 첫 번째 아까 정리했던 부분이고요. 이제 두 번째 특성, 설명이 더 필요한 부분은 물음표 해줬죠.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하는 것이니까. 그리고 정확한 정보인가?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여러분 글을 읽는 것이 좋습니다. 자, 다음에 선생님 보여주는 그림을 보면서 이번에는 어떤 설명하는 글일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과일도 많이 있고요. 약간 카드인 것 같죠? 그리고 무엇인가 설명하는 것도 있습니다. 과일 카드와 관련된 걸 설명하는 것 같은데요. 어떤 글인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책상 가운데에 종을 놓고 과일 카드를 똑같이 나누어 가진다라고 했어요. 머릿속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차례에 맞게 각자 카드를 한 장씩 펼쳐 내려놓는다. 자, 내가 받은 카드에서 한 장씩 이렇게 차례대로 내려놓습니다. 3번 펼친 카드 가운데에서 같은 과일이 몇 개가 되면요? 맞습니다. 5개가 되면 어떻게 한다고요? 재빨리 종을 친다. 자, 그리고 4번입니다. 먼저 종을 친 사람이 바닥에 모인 카드를 다 어떻게 한다고요? 네, 모인 카드를 모두 가져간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2번과 4번을 되풀이하다가 언제까지? 마지막까지 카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어떻게 된다고요? 맞습니다. 이긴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과일 카드만 있으면 이거 친구들과 재미있는 놀이 할 수 있을 것 같은가요? 이 설명하는 글을 읽으니까 정확한 내용을 알 수 있었나요? 그렇다면 이 글은 정확한 정보를 가치 있게 전달해주고 여러분이 이해하기 쉽도록 써준 글인데요. 이것이 설명하는 글의 세 번째 특성이 됩니다. 자, 설명하는 글을 쓸 때에는 정확하고 가치 있는 정보를 주어야 하고요. 읽는 사람이 이해하기 쉽게 써야 합니다. 자, 그럼 우리 이 글의 제목도 찾을 수 있겠죠? 제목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맞습니다. 과일 카드 놀이 방법이라고 해주면 좋은데요. 우리 설명하는 글의 세 번째 특성도 표로 정리해 보아야겠죠? 표로 정리하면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아까 첫 번째, 두 번째 내용이고요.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우리 쓸 때에는요. 정확하고 가치 있는 정보를 전달해 주어야 하고요. 무엇보다도 읽는 사람이 이해하기 쉽도록 써주어야 한다. 이거 여러분 잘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두 가지 글을 살펴봤어요. 이게 첫 번째 읽었던 글과 관련된 그림이고요. 두 번째 글과 관련된 그림입니다. 자, 이 가와 나의 글은요. 사실 여러분 생활 속에서 많이 읽을 수 있는 설명하는 글이었는데요. 이 글의 공통점은요. 그렇죠. 일의 차례나 방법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글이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문제 아주 쉽게 풀 수 있겠죠? 자, 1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설명하는 글을 읽은 경험을 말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설명하는 글을 읽는 목적은요, 필요한 정보를 얻거나 어떤 일의 차례나 방법을 알기 위해서 읽는다고 했는데요. 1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친구가 나에게 쓴 편지를 읽었어. 편지는 하고 싶은 말을 쓰는 글이죠. 어렸을 때 내가 쓴 일기를 읽었어. 일기는요, 겪은 일이나 그에 대한 생각과 느낌을 기록한 글입니다.
독후감을 쓰려고 위인전을 읽었어. 독후감은 책을 읽고 느낀 점을 쓰는 글이죠. 4번은요. 플라스틱 사용을 줄이자는 기사를 읽었어. 기사는 어떤 사건이나 현상에 대한 글입니다. 자, 5번입니다. 국어 숙제를 하려고 백과사전을 찾아 읽었어. 그렇죠. 내게 필요한 정보를 얻기 위해서 여러분 백과사전을 찾아보죠. 그렇다면 설명하는 글을 읽은 경험은 그렇습니다. 5번이 되겠습니다.
설명하는 글의 특성이 궁금하시다면 제 말을 잘 들으셔야 합니다. 설명하는 글을 읽으면 필요한 정보를 얻을 수 있고 일의 방법이나 차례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설명이 필요한 부분이나 글에 있는 정보가 정확한지 의심하고 또 의심하면서 읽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설명하는 글을 쓸 때에는 정확하고 가치 있는 정보를 주고 읽는 사람이 이해하기 쉽게 쓰셔야 한다는 점 전적으로 기억하셔야 합니다.